안녕하십니까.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효입니다. 오늘은 이 레키스틱에서 나오는 이렇게 브리즈숏 반장갑이 이렇게 나왔는데, 반장갑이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나왔는데 검정색으로 올리원 검정색으로 나오고 있고, 택 가격은 사만 팔천 원 되어 있고 실판매는 삼만 팔천사백 원 되어 있습니다. 물론 스틱코리아에서 홈에 플러스를 드리는데, 자, 사이즈는 육 번부터 십일 번까지인데 육, 칠 번은 여성용, 팔, 구 번은 남성용인데 손이 좀 적은 분, 십, 십일 번은 손이 아주 크신 분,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는데, 그 사이즈 선택하는 것도 올려놓을 테니까 잘 보시고 하시면 되고, 요 반장갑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착용감은 컴포트 핏이라고 바깥쪽은 통기성이 뛰어난 소재, 요 부분 통기성이 뛰어나고 접지력이 좋다 하는 게고, 여기는 N mesh가 되어 있고 팔십삼 퍼센트, 폴리가 십삼 퍼센트로 되어 있고, 엘라스테인, 손바닥은 아마 엘에스티, 나이론 육십 퍼센트, 메쉬 사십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가격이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지금 장갑들은 제가 끼고 있는 게 팔 번인데, 이 장갑은 손이 이 딱 맞는 거 좀 타이트하게 끼는 게 맞는데, 약간 헐렁하게 끼었을 때는 이게 돌아가기 때문에 불편하다. 우리가 스틱을 잡거나 나무를 잡거나 뭐 물체를 잡을 때도 장갑이 내 손과 일체가 돼서 딱 붙어줘야 되는데 너무 크면은 돌아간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 브리숏 장갑의 특징은 요렇게 고리가 요 두 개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요 고리가 이게 뭐 하는지 몰라서 이걸 잘라내는 사람도 있는데, 벗을 때 요를 찍찍이를 띈 상태로 손가락을 이렇게 들어간 상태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은 요렇게 쉽게 쭉 잡 당기면 쉽게 벗겨지도록 이렇게 편리하게 다 제작이 되어 있다 하는 거죠. 보통 보면은 장갑을 이렇게 껴고 벗을 때 애를 먹는다 하는 거죠. 이게 땀 좀 나고 이러면 손에 쩍 붙어서 잘 안 벗겨지는데 이걸 하나하나 이렇게 당겨야 됩니다. 한 칸 한 칸 이렇게 한 칸 이렇게 다 당겨서 이렇게 벗는 경향이 많이 있는데, 땀이 많이 나면 이것도 잘 안 벗겨집니다. 이렇게 했을 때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요 원리를 잘 아시면 장갑을 끼고 벗고 할 때도 편리하다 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낀 상태로 찍찍이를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붙인 상태로 사용하시고, 이게 또 세탁할 때는 별도로 따로 하던가 어쨌든가 여기를, 여기를 완전히 붙인 상태로 해야 되지, 이게 다른 옷을 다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 어떤 장갑이든 이렇게 붙이는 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세탁 시에 딱 붙인 상태로 해야 다른 옷들이 피해를 안 본다. 아니면은 여기도 맹 마찬가지 손등에도 붙였다 뗐다 하면은 이게 다 피게 됩니다. 그리고 항상 이건 딱 붙인 상태로 해야 되고, 벗을 때는 띈 상태로 손가락을 양쪽으로 이렇게 넣은 상태로 이렇게 당기면 쉽게 벗겨진다. 대가 사만 팔천 원에 스틱코리아에서는 자, 요런 것도 붙여놔야 됩니다. 홈에 플러스를 듬뿍 담아 드리고 있습니다. 사만 팔천 실판매 삼만 팔천사백 원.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구매해서 미끄러지지 않고 편안하게 즐겁게 다니시면 되는데, 땀이 날 때는 이렇게 또 손등으로 이렇게 닦아도 된다 하는 거죠. 오늘도 제가 자전거를 탈 때 이 비가 오니까 고글에 이 비가 묻어서 잘 안 닦이는데 앞이 보이질 않는데 이렇게 그럴 때는 이렇게 이걸로 살짝 이렇게 고글 닦아주면은 물이 싹 빠지기 때문에 그런 역할도 있고 땀도 이렇게 싹 닦을 수 있기 때문에 역할이 많이 한다. 우선에 바닥이 접지가 잘 되도록 해놨으니까 미끄러지지 않는다. 접지력이 강화된다. 엄청 편리하고 좋은 브리즈숏 반장갑 구매해서 아웃도어 활동 힘차고 활기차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 감사합니다.